확인 체크 칠십일 번에 육 번. 자, 여기 보면 우리가 배운 공식은 어떻게 생겼냐면 x가 영으로 갈 때 분자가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생겼잖아. 맞아?
네.
더하거나 빼면 이거 추가로 더해주면 되거든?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있잖아. 일을 뺐으니까 여기다가 일을 더해. 그 다음에 이 분수를 두 개를 분리시켜. 왜냐면 얘가 지금 여기 앞에 있는 x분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은 공식에 대입하면 바로 나오는 애거든? 그 다음에 얘 있잖아.
네.
이 뒤에 거를 좀 변형을 해야 할 것 같아. 그래서 일단 얘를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이 돼. 그리고 여기 x가 있잖아. 근데 우리가 이 공식에 대입하려면 얘랑 얘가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라고 했어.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이엑스면 여기 분모에도 마이너스 이엑스가 있어야 돼. 그럼 분모에 마이너스 일을 곱했으면 누구에도? 분자에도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러면 요 앞에는 극한이 일이고 얘도 극한이 몇이야? 일인데 뒤에 마이너스 이가 곱해져 있네. 그럼 일 플러스 이니까 답이 몇이 돼? 삼이 돼요. 자, 확인 체크 칠십이, 삼, 사 번에 또 질문 있어요?
이 번에 이 번.
칠십이에 이 번 이거구나. 칠십이에 이 번. 자, 얘는 칠십이에 이 번은 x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라고 되어 있고, 근데 이거를 봐봐. 공식을 쓰거나 아니면 일단 그냥 써보자.
맞아.
얘가 우리가 만약에 이게 없다면 x가 양의 무한대로 발산이면 얘 분모 분자를 어떻게 x로 나눌 거 아니냐? 맞아? x로 나누면 얘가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일 플러스 x분의 일 뭐 이런 모양이 되는데 여기에 x가 곱해져 있는 거거든? 얘를 사실은 처리할 방법이 없어, 이게. 물론 얘가 일분의 일도 있지만. 그럼 이거를 아, 이걸 이렇게 하면 <laughs> 자, 봐봐. 우리가 외운 공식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잖아. 그리고 얘가 x분의 ln 일 플러스 x잖아. 맞아? 그래서 우리한테는 사실 지금 뭐가 필요하냐면 x가 영으로 갈 때 영으로 가는 애가 필요해. 그래서 왜 지난번에 x가 일로 간다면 x 마이너스 일을 t라고 치환했었잖아. 그래서 여기서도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뭘 치환하면 영으로 갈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 누굴 치환하면?
X분의 일 같은 거 치환하면 영으로 가겠지. 그럼 얘가 x분의 일을 t라고 치환하면 얘가 t는 영으로 갈 거야. 그리고 x분의 일이 t면 x는 t분의 일이거든? 그럼 얘를 t분의 일이라고 고칠 수 있고, 그 다음에 얘 있잖아. 얘도 일단 고쳐보자. 그럼 얘가 t분의 일 마이너스 일, t분의 일 플러스 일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식의 분모 분자에 t를 곱해. 그러면 얘는 일 마이너스 t분의 일이 되고 얘는 뭐가 돼? 일 플러스 t분의 일이 돼. 그 다음에 이제 공식을 한번 생각해봐. 잠깐만. 얘는 이제 ln, 아, 근데 여기 전체 t분의 일 제곱을 하면 그러면 이 식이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일 곱하기 ln 일 플러스 t분의 일 빼기 ln 일 마이너스 t분의 일이 되거든. 그 다음에 t분의 일을 그냥 이렇게 고치면 얘가 이렇게 되는데, 아, 그럼 여기가 또 안 맞는데? 나 뭔가 계산을 틀린 것 같은데? 여기 틀렸다. 믿을 사람이 없다. 틀리는 건 오늘 잠을 분모분 평소.
풀어줘.
네.
자, 뭘로 나눌 거야, 분모 분자를? 이의 x제곱으로 나눌래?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나눌래? 상관없어. 뭘로 나눠도.
이의 x제곱.
자, 그럼 이의 x제곱으로 나누면 앞에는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남고 뒤에는 이의 x제곱분의 오가 될 거고, 얘도 이의 x제곱으로 나누면 이의 제곱이 남고 얘가 이의 x제곱분의 삼이지? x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면 무한대분의 오 점점점 커지니까 영의 수렴. 그럼 남는 게 분모의 이분의 일, 분자의 사에이. 그럼 얘가 팔에이인데 십육이니까 a는 이가 되죠. 칠십삼 번 질문 있어요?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육.
칠십육 번. 자, 칠십육 번은 모양을 봤을 때 얘도 뭐 해야 될 것 같아?
어,
여기 봐봐 얘들아. 이거를 몇 개를 분리해서 여기 분자가 삼의 x제곱이잖아.
네. 마이너스.
어, 근데 이거 잠깐만. 그러니까 삼의 x제곱이랑 마이너스 일이랑 이엑스로 계산을 하긴 할 건데 x가 영에 가까워져, 영 대입해봐야 소용이 없구나. 자, 원래 이걸 내가 지금 지우기 전에 어떻게 할 생각이었냐면 x가 영으로 가니까 영을 넣을 생각이었어. 그런데 분모가 영에 가까워지는데 극한이 있으면 분자도 영에 가까워진다 해서 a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x자리 영을 넣으면 이게 사라져서 찾을 수가 없다. 그래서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을 따로 쓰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엑스랑 xln a를 따로 써보자. 이렇게. 이걸 따로 쓰는 이유는 얘가 공식에 대입할 수 있는 모양이기 때문이야. 자, 그럼 요 부분이 공식에 대입할 수 있잖아. 빨간 동그라미.
네.
몇의 수렴이지?
일. 어, ln
엘엔 삼. 그럼 얘가 이분의 일 곱하기 엘엔 삼이겠네. 맞아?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어 x가 약분되네. 그러면 얘는 몇에 수렴하게 돼?
이분
그냥 이분의 엘엔 a에 수렴하게 되는데 얘가 일이래. 양변에 이를 곱하면 이거 방정식이니까 양변에 이를 곱하면 엘엔 삼 플러스 엘엔 a는 이가 되죠. 그 다음에 얘는 좌변은 밑이 같은 로그인데 더하기니까 진수 삼과 a를 곱한다. 그 얘는 굳이 분리해서 쓰자면 엘엔이 밑이 이인 로그니까 이렇게 되거든. 이거 지수 형태로 고치면 누구의 몇 제곱이 몇이야?
이의 이의 제곱.
그렇지. 여기 밑이면 지수에서도 밑이야. 이에 바꿔서 제곱이 삼 에이. 그러니까 a는 뭐가 돼? 삼분의 이의 제곱이 이 문제의 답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칠십육 번이었죠? 칠, 팔, 구, 칠십구 번. 자, 모양을 한번 보자. 지금 간다고 하고 여기 일 대입하면 이의 영, 그럼 이의 영제곱 이야. 자, 분모가 있는 영인데 극한이 존재해. 아, 이런. 분모가 영인데 극한이 존재해. 그러면 분자도 x가 일로 가면 어, 얼마에 수렴한다? 영에 수렴한다. 그러니까 여기가 일로 간 a 플러스 b가 몇에 수렴? 영에 수렴. 자, 그러면 b가 마이너스 a랑 같으니까 얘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이 식이 limit x가 일로 갈 때 써보자. 이의 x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일 에이엑스 마이너스 a잖아. 그러면 지금 여기 분자를 a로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겠지. 찾으려고 봤더니 이게 분모 분자가 둘 다 영이라 극한값을 못 찾아. 근데 여기 분모에 있는 게 그럼 어떻게? 치환을 한번 해보자. 누굴 치환해?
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라고 치환하면 이 식이 뭐가 돼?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분모가 뭐가 돼? 이의 t제곱 마이너스 일, 분자는 에이티. 그럼 요 부분이 우리가 외운 공식의 역수지. 그래서 요 동그라미 친 게 일이 되니까 답이 a가 되는데 문제에서 얘 극한이 몇이라고 했어? 삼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a는 삼, b는 마이너스 삼. 그래서 a, b를 일단 찾았고 그 다음에 나 조건을 봐봐. 나는 어떻게?
얘도 근데 공식에 대입할 수도 있어. 이게 자 봐봐. C가 얼마인지 안 나와 있지만 상수라고 했어. 만약에 C가 삼이잖아. 그럼 얘는 십오, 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랑 같은 모양의 공식인데 이가 아니라 숫자가 있는 형태의 공식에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를 나 공식에 대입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되지. 그래서 여기 앞에 c 플러스 십이의 x제곱에서 일을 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c의 x제곱에 여기 일 뺐으니까 일을 더해야 돼. 그런데 뒤에 있는 애 두 개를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자, 그러면 요 부분은 극한이 뭐가 돼, 얘들아? ln c 플러스 십이.
C 플러스 십이.
얘는 극한이 뭐가 돼? ln c. 그런데 이게 지금 둘 다 밑이 이로 같은 로그니까 빼면 진수 c랑 c 플러스 십이를 나눈다. 그런데 이게 누구래? 이게 ln d래. 어? 그러면 여기 있는 c분의 c 플러스 십이랑 여기 있는 d는 어때죠? 같아져야 돼. 자, 나 조건까지 봤어요. 이제 다 조건을 보면 c는 누구라고? a 마이너스 b. a에서 b 빼면 육. 여기다 육을 대입해. 그럼 얘 육분의 십팔이 d니까 d는 몇이 돼? 삼이 되겠죠? 순서대로 극한값의 계산만 잘 하면 되는 문제예요. 그 다음 거는 팔십. 팔십 번은 문제를 보자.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와 함수 지엑스가 있다라고 했어. 자, 그런데 아 이거 연속 불연속 생각나?
네. 네.
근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무한대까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큰 구간에서 연속이래. 자, 봐. 연속끼리 곱하면 연속이라고 했었어. 근데 에프엑스는 이차 함수니까 실수 전체에서 항상 연속이지. 지엑스도 지엑스 봐봐. ln x 플러스 일은 ln x 플러스 일 요것만 보면 연속이거든? 그림이. 그럼 연속인 거 분의 일이니까 얘도 어쨌든 연속일 거 아니냐. 근데 여기 보면 문제에서 x가 영이다 영이 아니다 라고 했으니까 x가 영인 점에서 불연속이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 어쨌든 식이 영에서 식이 끊어져 있으니까. 근데 영이 아닌 구간에서 얘도 연속이고 에프엑스도 연속이니까 다 연속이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뭘 찾는 거냐면 이게 마이너스 일보다 큰 구간에서 연속이라고 했는데 지엑스가 x가 영일 때랑 영이 아닐 때랑 식이 다르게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x가 영인 점에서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연속이라며. 연속이 돼야지. 그러니까 일에 영에서도 뭐가 된다? 연속이 된다. 이 문제가 x는 영에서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지만 문제에서 실제로 이 구간에서 다 연속이라 했으니까 얘가 x는 영에서 연속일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x가 영인 점에서 연속이 되려면 x가 영으로 갈 때의 극한과, 원래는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좌극한, 우극한이 같다라고 하기도 하는데 에프엑스 자체가 좌우극한 똑같고 얘도 어차피 똑같거든. x가 영만 아니면 양수든 음수든 똑같은 식 쓰니까. 그래서 x가 영으로 갈 때의 극한과 x가 영일 때 함수값이 같으면 x는 영에서 연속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용할 거고요. 문제에서 에프엑스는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라 했으니까 식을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놓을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얘를 한번 계산을 해보자. 자, 그럼 얘는 계산을 할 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는 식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 아 잠깐만, 에이엑스 제곱이 아니지? x제곱 계수 일이라 했으니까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그냥 쓸게요. 그리고 지엑스는 x가 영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건 아직 영은 안 된 거야. 그래서 이때 지엑스는 이 식을 써야 돼. ln x 플러스 일 분의 일. 근데 이게 연속이라 했기 때문에 뭔가 극한 값이 있어. 우리가 얼마인지 아직 모를 뿐이지. 근데 이게 봐라. x가 이게 이제 ln x 플러스 일 분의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거든? 근데 분모 봐봐. 분모 뭐 필요해 우리한테?
일. X 마이너스
x분해가 필요해. 근데 여기 지금 보면 x분해를 하면 이 c 때문에 안 될 것 같아. 그럼 이제 이런 걸 한번 생각해보자. 이게 어쨌든 극한이 있긴 있을 거야. x가 영으로 간대. 그럼 여기다 영 대입하면 분모가 몇이야?
네.
엘엔 일은 영이야. 분모가 영으로 가는데 이 전체가 수렴하려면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영으로 가야 돼. 그래서 x가 영으로 갈 때 분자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극한이 영이 돼야 돼. 근데 이 x가 영으로 가면 영, 영 넣잖아. 그래서 c는 영. 그래서 일단 c가 영이 됐어. 자, c가 영이니까 이제 이 식의 분모 분자를 x로 나눠보자.
자, x로 나누고 싶어 하는 이유는 뭐 때문이야? 공식에 넣으려고. 분모가 x분의 ln 일 플러스 x. 분모 분자 똑같이 나눠야 돼. 분자도 나누면 x 플러스 b. 자, 그러면 얘는 일에 수렴하고요. 얘는 영 더하기 b니까 b에 수렴하지?
네.
이게 얘의 극한이야, 일단. 이거랑 뭐가 같아야 된다라고 했어? 에프 영 곱하기 지 영이 같아져야 된다라고 했는데 에프 영은 여기 봐봐. 영, 영 대입하면 c지.
네.
지 영은 문제에서 몇이라고 했어? 팔이라고 했어. 그런데
음.
c가 영이래. 그럼 얘가 영이네.
네.
근데 우리가 얘네들이 또 어때져야 돼? 같아져야 돼. 그럼 b도 영이겠네. 그러면 c랑 b가 영이면 에프엑스를 이제 찾았어.
네.
에프엑스는 뭐가 돼?
이백삼십.
x제곱. 에프 삼은 삼의 제곱이니까 구가 되겠네요. 자, 또 뭐 다른 거 질문 있어요? 여기 팔십일 번까지 해서
팔십일.
팔십일 번? 팔십일 번 문제를 한번 봅시다. 그러면 자, 여기 보면 에프엑스가 이 식을 만족할 때 에프 이를 찾으래. 이거 얘랑 약간 비슷한 문제야, 얘들아. 지금 보면 에프 이를 찾으라고 했다. 그럼 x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되잖아. 근데 이 문제는 x자리에 이를 대입을 할 수가 없어. 왜냐면 자 봐. 에프엑스를 찾고 싶어. 그러면 에프엑스에 곱해져 있는 엘엔 엑스 마이너스 일로 양변을 나누면 되거든? 그럼 얘가 엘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이제곱이 돼. 그런데 문제에서 찾으라는 에프 이를 찾으려면 x에 이를 대입하잖아. 엘엔 이가 몇이야?
아, 일.
일. 그럼 일 빼기 일은 영이라 영이라는 숫자는 없어. 그래서 직접 대입할 수는 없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연속함수 에프엑스라고 했어. 그러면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우리가 정확히 어떤 모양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거야. 그러면 x가 이인 점에서도 연속이겠지. 그럼 x가 이일 때의 y값은 x가 이로 갈 때의 극한값이랑 어때죠? 같아져. 그래서 우리는 x, 에프 이를 찾을 때 x가 이로 갈 때 극한을 이용해서 찾고요. x가 이에 가까워지고 있는 건 아직 이는 아닌 거니까 이가 아닐 때 쓸 수 있는 이 식을 쓸 수 있지. 엘엔 엑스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봐봐. 대입하면 분모가 영이라서 계산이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거지. 그럼 뭘 해야 돼? 공식을 써야 되니까 치환할 거야. 자, 그럼 누굴 치환해?
X 마이너스
어, 엑스 마이너스 이를 치환해요. 자, 그러면 x가 이로 가면 t는 영으로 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이항하면 x는 이 플러스 t가 될 거야. 그래서 여기 이제 써보면 얘가 ln x 자리에 이 플러스 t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얘는 어떻게 할까? 합차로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넣는 게 나을 거야. 이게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거든? x 마이너스 이는 t라 했고 x는 이 플러스 t라 했으니까 얘가 이, 이 플러스 t 이렇게 될 거야. 우리가 근데 외운 공식은 모양이 뭐였지?
X도
여기가 ln 일 플러스 x였어.
일
그래서 아까 그 시험지에서 왜 답 없어서 중간에 다시 돌아갔던 그 문제처럼, 자, 봐. 얘가 일이 되게 하고 싶어. 그러니까 얘를 이로 묶어. 일 플러스 t분의 일이 되고 이건 어차피 별개의 숫자야. 그 다음에 여기 그냥 일단 냅둬 볼게.
이로 묶어놓은
그래서 전개하면 얘가 되지. 아, 이분의 t구나.
이분의
미안해. 미안해. 이분의 t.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ln 이 곱하기 얘잖아. 맞아? 그러면 limit, 아니, ln 로그 뒤에 곱하기가 있으면 로그끼리의 덧셈으로 바꿀 수 있어. 그럼 얘가 ln 이 플러스 ln 일 플러스 이분의 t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ln 이가 몇이야 얘들아?
일
이게 사라지겠네.
음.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공식에 대입해서 계산만 할 건데, 자 봐라. 분모가 지금 ln 일 플러스 이분의 t거든? 우리가 배운 공식에서 이렇게 생긴 게 있으면 뭐가 곱해져 있어야 된다라고 배웠지?
일
이분의 t 똑같은 게 있어야 돼. 그럼 여기 이 분수의 분모에 이분의 t를 곱했으니까 이 전체에도 이분의 t를 하나 곱하면 약분하면 원래 거랑 크기가 같아지겠죠? 어? 이거 약분된다.
분모 분자에 둘 다 t가 곱해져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할 수 있어요. 요 부분 있지? 이 부분은 뭐에 수렴해?
일.
일에 수렴하고요. 이는 숫자라고 했어, 아까. 얘 약분돼서 없어졌고 얘는 이, 이 플러스 t인데 t가 영으로 가니까 얘는 그냥 이, 이. 그래서 답이 뭐가 돼? 이, 이의 제곱이 돼요. 여기까지 숙제였나?
네.